지난 시간에 에, 그 처음 이 주 동안 했던 거를 이제 리뷰를 하는 어, 하던 중이었는데요. 어, 일단 independence가 정의가 이랬었어요. 그러니까 statistically independent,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혹은 이제 확률적으로 independent 하다라는 거의 정의는 두 개의 이벤트 A와 B가 발생할 확률이 각각의 이벤트가 발생할 확률에 곱하고 같으면 이게 statistically independent 하다라고 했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뭐 지난번에도 얘기했었지만은 독립적인 사건의 예가 이런 게 있잖아요. 오늘 날씨가 좋고 월, 월드컵에서 어떤 팀이 이겼다. 이런 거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당연히 독립적인 이벤트이고, 그래서 이 확률을 여기에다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성립을 할 거거든요. 그런데 그렇, 우리가 이제 intuition에 반하는 그런 어긋나는 그런 example들도 있, 어요. 그래서 두 개의 이벤트가 독립적이다 아니다를 판단할 때는 이 definition, 그러니까 수학적인 이 definition에 대입을 해봐야지 실제로 이게 성립하는지를 체크를 해봐야지 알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그다음에 어, 여기서 만약에 이벤트가 세 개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어, 그러니까 독립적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 이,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벤트가 만약에 세 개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독립적이기 위한 조건은 요 하나가 아니고요. 그 임의의 그 이벤트들의 set에 대해서 이게 다 성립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A, B, B, C에 대해서도 이게 이렇게 돼야 되고 또 씨에이에 대해서도 이게 성립이 돼야 되죠. 네, 그래서 어, 그러니까 세 개 이상의 여러 개의 이벤트들이 statistically independent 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개의 그 이벤트들의 요 첫 번째 라인뿐만이 아니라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도 다 성립을 해야지 independent 한 거예요. 요 example이 그런 거였었어요. 이 example은 이제 A, B, C 세 개의 이벤트가 요 행위도 요 첫 번째 라인은 성립을 했는데 요 두 번째 라인은 성립을 하지 않았, 않았었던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세 개 이벤트는 독립이 아니에요.
아, 예. 뭐 여기 표기가 돼 있, 있었네요. 그 다음에 random variable인데, 그러니까 random variable은 이제 outcome이 어떤 숫자로 실수로 매핑이 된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동전 던지기를 했을 때 outcome은 tail, 음, 그러니까 head 혹은 tail이잖아요. 아, 이게 티에프가 아니라 에이치티죠. Head 혹은 tail인데 이때 head는 숫자 일에 매핑을 하고 tail은 숫자 영에 매핑한 거. 이게 random variable이에요. Random variable은 그러니까 그 outcome 뭐 주사위라던가 동전의 outcome처럼 어떤 심볼이 아니라 숫자인 거죠. 이거를 굳이 그림으로 표시하면 이런 거죠. 오메가라는 sample space 안에 어떤 outcome이 하나 있는데 이 outcome을 이, 이게 실수 축이거든요. 실수로 매핑을 한 거예요. Random variable은 한국말로는 그냥 무작위한 변수인 거죠. 이거 반대말은 deterministic variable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내일, 내일이 몇 월 며칠이냐 이런 것들은 이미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날짜라는 것도 분명히 변수는 맞죠. 왜냐하면 하루하루 지나면서 계속 숫자가 바뀌니까 변수인 건 맞는데 이것들은 규칙성이 있는, 그러니까 미리 예측 가능한 거고, 내일 온도가 몇, 기온이 몇 도가 될 거냐, 습도가 얼마가 될 거냐 이런 것들은 그 전에 예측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이런 것들이 random variable이에요. 동전 던졌을 때 일이 될 거냐 영이 될 거냐 이런 것도 random variable이죠. Random variable은 대문자를 쓰고요. 알파벳 대문자를 쓰고 random variable이 갖는 특정 값, 그러니까 동전 던지기 같은 경우는 x가 영 혹은 이제 일이잖아요. 근데 이, 이 영 혹은 일을 요거를 또 뭘로 표기를 하냐면 small x로 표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random variable 자체는 x로 하고 이 variable이 가지는 이 구체적인 value는 small x로 표기를 해요. 그래서 뒤에 나오겠지만은 discrete random 그러니까 variable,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게 동전 던지기 같은 거죠. 동전 던지기에서 우리가 x가 영일 확률, 그러니까 영이 아까 뒷면이 나올 확률인데 이게 이분의 일, 또 x가 일 나올 확률 이렇게 표시를 뭐 이런 거죠. fair한 동전이라면. 그리고 이것을 이제 probability mass function이라는 걸 써서 이렇게 표기를 또 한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표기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random variable x가 영이라는 값을 가질 확률, 이거 이분의 일이죠. 이 x가 일이라는 값을 가진 확률 이분의 일인 거죠. 그리고 요 숫자를 그러니까 small x를 사용을 이제 해서 표기를 한다는 거죠.
아까 영이나 일 이런 것들은 알파벳 small x, 소문자를 써서 표기를 해요. Random variable의 example이 있는데 어, x, 그러니까 첫 번째 example은 동전을 n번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오는 숫자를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경우는 random variable이 n번 던졌는데 앞면이 한 번도 안 나올 수도 있고 n번 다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영부터 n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다음 또 하나는 어, 이번에는 sample space 자체가 실수예요. 그러니까 sample space는 아까 동전처럼 head 혹은 tail이라는 그런 symbol을 outcome으로 가질 수도 있지만은 또 숫자 자체를 그 outcome으로 가질 수도 있죠. 주사위 같은 경우는 이제 숫자 자체를 outcome으로 갖는다라고 생각을 할, 할 수도 있는 거죠. 이때 random variable x를 이렇게 정의를 할 수도 있어요. 이 경우는 그러니까 그 outcome 자체가 예, outcome 자체가 실수이기 때문에 그 outcome이 가령 영 점 일이었다. 그러면 영 점 일로 mapping하는 거고 이게 마이너스 백이십삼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백이십삼으로 그냥 mapping하는 거죠. 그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 실수 대 양의 실수일 때, 그러니까 영이거나 영보다 큰 실수일 때는 플러스 일로 mapping을 하고 음수일 때는 또 마이너스 일로 mapping을. 그러니까 그 실수라는 그 sample space에 대해서 우리가 그 여러 가지 random variable을 우리가 임의로 정의를 할 수가 있 어요. 이거는 그냥 우리 우리 마음대로. 그리고 특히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그대로 실수를 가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countable 하지가 않죠. 그래서 continuous random variable이고 두 번째는 마이너스 일 혹은 일이니까 이제 카운트가 가능하죠. 그래서 얘는 discrete random variable. 네. 삼 번, 사 번은 지나갈게요. 음, 음, 예, 뭐 여기도 그냥 지나가도록 할게요. 음, 그다음에 discrete random variable은 아까 얘기했던 거, 그러니까 이전 example 일하고 이 비 삼, 일하고 이 비 삼. 예. 우리 삼은 안 봤는데 내가 discrete random variable이라고 얘기했죠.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게 sample space 자체는 continuous 하거든요. 네, 실수니까. Sample space는 continuous 하지만 우리가 random variable은 일 혹은 마이너스 일로 mapping을 했기 때문에 random variable은 discrete 하죠.
음, 이제 이런 얘기도 했었어요. 어, discrete random variable 대표적인 거 동전 던지기인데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피엠에프로 정의가 되거든요. 네, 여기 노트에도 있지만은 이 우리가 discrete random variable에 대해서는 이제 probability mass function, 그래서 앞글자 따서 피엠에프라고 하고 기호는 이렇게 써요. P, P sub x of x라고 해서 이게 뜻하는 바는 이 랜덤 변수 x가 구체적인 값 small x일 확률을 의미를 하고요. 음, 근데 이거를 기호를 이 subscript 대문자 x를 쓰기가 좀 귀찮으니까 원래는 이렇게 쓰는 게 맞고 만약에 random variable을 우리가 y로 했다 그러면 여기 이제 small y를 쓰는데 일일이 쓰기가 귀찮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쓸, 쓰기도 해요. 이걸 생략을 해서. 그래서 이 피엠에프를 뭔가 그 그래프로 표현을 한다면은 이렇게 될 거예요. 랜덤 변수 x가 영일 확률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일일 확률 이분의 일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 죠. 저렇게 그림으로 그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나오겠지만은 continuous random variable은 내일 기온 같은 거, 습도 이런 것들은 continuous한 variable을 가지잖아요. 이런 continuous random variable은 probability mass function이 아니라 probability density function 이라는 걸로 그 확률 분포를 표현을 하고요. 기호는 어, 여기서는 그 P를 썼는데 여기서는 F를 써요. 피디에프를 우리가 continuous random variable은 F 이런 이런 기호를 쓰는데요. 음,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대표적인 게 uniform random variable이죠. Uniform random variable의 피디에프는 이렇게 된다고 수 있어요. 이를테면 영부터 영 점 오 사이에 그 유니폼한 확률 분포를 갖는 거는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아, 물론 얘도 기호를 이렇게 쓰기도 하고 그냥 줄여서 이렇게 쓰기도 해요. Subscript x를 생략을 하기도 해요. 그럼 이때 요 값이 얼마라고 했었죠?
이.
예, 이게 이라고 했죠. 어, 그래서 피디에프는 피엠에프와 다르게 피디에프의 이 값 자체는 확률이 아니에요. 그 이게 이라는 게 벌써 이상하잖아요. 우리가 확률이라는 거는 항상 probability라는 거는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얘는 일보다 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피엠에프는 그 값 자체가 여기도 써 있지만은 그 값 자체가 바로 확률이거든요. 근데 피디에프는 그 값 자체는 확률이 아- 아니고 다만 분포가 어떻게 돼 있다라는 것만 나타내는 거고 실제로 확률은 이 면적에 해당이 돼요. 이 면적의 확률이에요. 그래서 피엠에프랑 다르죠. 피디에프에서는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은 얘가 x가 영 점 일부터 영 점 이 사이에 있을 확률을 구하라 라고 하지 x가 어, 이를테면 영 점 일오일 확률을 구하라 라고 한다면 여기서 이제 x는 continuous continuous random variable인데 이때 이런 확률은 이거는 굳이 얘기하자면 얼- 얼마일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요거는 여기 이제 정확하게 영. 가령 영 점 일오면 요 포인트인데 정확하게 이 영 점 일오일 확률은 이거는 빵 빵이에요. 빵. 왜냐하면 영 점 일오일 때는 이 면적이 없잖아요. 면적이 없으니까 이게 실제로도 그게 정확하게 영 점 일오가 될 확률은 이게 빵이에요. 그러니까 가령 영 점 일사 구구구구구구보다 크고 영 점 일오 공공공공공일보다 작을 확률은 존재를 하지만 exactly 영 점 일오가 될 수는 없거든요. 이런 확률은 영이에요. 그래서 음, continuous random variable는 어쨌든 특정 값을 가진 음, 확률은 영이고 어떤 range에 속할 확률을 구해야 되는데 이거를 할 때 어떻게 구하냐면 이런 식으로 피디에프를 적분을 해서 구하거든요. 영 점 일부터 영 점 이 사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써죠. Continuous random variable에서는 확률은 그 피디에프를 적분한 값이지 그 PDF 그 자체 값이 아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죠. 여기 이런 말이 있었죠. 피디에프에서 피디에프의 그 값은 그 자체가 확률이 아니에요. 이라는 거는 분명히 확률이 아닌 거죠. 확률이 아니라 그냥 그 전체 이 확률의 분포, 그 추세가 어떤 건가만 알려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어, 다시 예, continuous random variable까지 미리 앞서 설명을 했는데 다시 discrete random variable로 와보면은 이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기호는, 그러니까 discrete random variable은 실제로 x가 영 혹은 일일 확률이 존재를 하는 거죠. 이게 영이 아닌 거죠. 그래서 얘는 이제 이거를 뜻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확률이니까 당연히 피엠에프는 영이거나 양수 값일 거고요. 그리고 모든 x에 대해서 다 더하면 일이 되겠죠. 그러니까 아까 동전 같은 경우도 x가 영일 확률 이분의 일, 일일 확률 이분의 일이니까 더하면 일이 될 거잖아요. 음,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random variable의 확률 분포를 표기를 할 때 이런 tilde 기호를 써요. 그래서 어, 이제 뒤에 나오겠지만은 피디에프랑 PMF 대신에 씨디에프라는 것도 있잖아요. 좀 정리를 해보면은 continuous random variable하고 discrete random variable이 있, 있으면은 어, 얘는 피디에프라는 걸 쓰고 여기는 피엠에프를 썼어요. 기호는 이렇게 썼어요. 피디에프나 PMF 말고 예, 확률을 이제 누적해서 알려주는 씨디에프라는 게 있는데 얘는 기호를 이렇게 쓰거든요. 여기서는 용어도 똑같고 표기하는 기호도 똑같아요. continuous건 discrete건. 음, 그래서 이 씨디에프는 정의가 어떻게 되냐면 좀 누적을 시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discrete 같은 경우는 음, 제가 이렇게 써볼게요. 가령 이게 사다. 우리가 이제 주사위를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값이 그 대문자 x다라고 한다면은 얘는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px 음, 여기는 그냥 다른 변수를 쓸게요. 여기 i라고 할게요. 그럼 i는 일부터 사까지 다 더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육분의 사가 되거든요. 이게 씨디에프예요. 그러니까 어, 이 얘가 이제 정의가 뭐냐면은 x가 small x, 여기서는 사죠. 사보다 작을 확률을 의미하거든요. 이게, 이게 씨디에프예요.
그러니까 PMF 같은 경우는 이거 자체가 확률이기 때문에 그냥 쭉 더해주면 되고요. CDF 어 discrete 아 continuous random variable일 때는 이게 x다 어, 사라고 사다라고 한다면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사까지 이렇게 적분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확률들을 쭉 그냥 누적을 한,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라고 쓸게요. 얘도 똑같아요. 이것도 정의가 probability x가 사보다 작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주사위인 거고 얘는 continuous random variable이니까 음, 뭐라고 할까요? 그냥 내일 온도 온도를 이제 x라고 했을 때 내일 온도가 사 도보다 낮을 확률은 사 도부터 뭐 삼 점 구구 도, 뭐 삼 점 팔, 삼 점 칠부터 뭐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다 더한 거 그렇게 되는, 누적한 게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어, 다시 discrete random variable로 와서 유명한 것들이 이제 버놀리가 있죠. 버놀리가 바로 동전을 던져서 나오는 값인데요. X가 이 동전을 일단은 fair하지 않다고 해서 앞면이 나올 확률을 P, 뒷면이 나올 확률을 일 마이너스 P라고 한다면은 P의 X of 일은 P, 피엑스 of 영은 일 마이너스 P 이렇게 되죠. 버놀리가 이제 동전 던진 거고요. 어, 그 다음에 geometric은 그 앞면이 나올 그러니까 동전을 계속 던졌는데 앞면이 나올 때까지 던지는 횟수가 K인 확률이에요. 그러니까 가령 K가 사다. 그러니까 동전을 던졌는데 세 번째까지는 세 번째까지는 계속 뒷면이 나오다가 네 번째 앞, 앞면이 나왔다 라고 한다면 이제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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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그럼 피엑스포는 뒷면이 나올 확률은 음, 일 마이너스 P였어요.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P의 삼 승 그리고 마지막에 앞면이 나오니까 P 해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geo, geometric random variable은 이제 일반적으로 K라고 한다면 여기 삼 대신에 케이 마이너스 일 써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이- 이것들이 그냥 유명한 discrete random variable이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random variable의 종류들을 다 많이 알 필요는 없- 없어요. 그냥 필요하면 그때그때 인터넷에서 위- 위키피디아 같은 거 혹시 좀 본 적이 본 적 있어요? 잘 안 안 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무 위키는 봐도 <laughs> 위키피디아는 안 보는데 이 위키피디아 영어 버전이 정말 정말 훌륭한 백과사전 같아요. 이런 수학 관련된 것들도 저는 구글에서 검색할 때 가령 binomial 뭐 randomness를 알고 싶다 그러면 binomial하고 여기다가 옆에 이제 위키 이렇게 하고 구글에 구글에 검색을 하면은 지금 누구 말마따나 구박사님이 정말 자세하게 다 알려주는데, 그러니까 구글에 워낙 이제 방대한 그 자료들이 있지만 특히 이제 위키피디아가 되게 잘 만들어진 그런 오픈된 백과사전이죠. 그래서 필요하면 그냥 이렇게 구글에다 검색해서 보면 되기 때문에 음, 사실 이런 것들을 다 외울 필요도 없긴 한데 그래도 중요한 거니까는 뭐 요거 한 한 세 개 정도만, 세네 개만 이제 보도록 할게요. 그 binomial은 동전을 n번 던졌을 때 앞면이 케이번 나올 확률을 나타내요. 음, 그러니까 가령 동전을 n번, 다섯 번 던졌을 때 앞면이 두 개가 나올 확률을 찾아라라고 한다면 그럼 이제 px over 투가 되겠죠. 그러면 일단은 앞면이 두 개고 뒷면이 세 개니까는 예, 앞면이 두 개고 뒷면이 세 개니까 이를테면 H, T, T, H, T 이런 거겠죠. 그러면 앞면 두 개니까 P의 제곱, 뒷면 세 개니까 일 마이너스 P의 삼승인데 근데 이 이게 딱 요 한 케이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H, T, T, H, T일 수도 있지만 H, H, T, T, T일 수도 있고 뭐 T, H, T, H 하여간 뭐 되게 많은 게 있는데 이게 바로 음, 그러니까 O combination 이인 거죠. 가능한 그 조합의 수가. 우리가 고등학교 때는 combination에서 O combination 이렇게 아마 배웠었을 거예요. 고등학교 때 이렇게 했던 거 맞, 맞죠? 네, 근데 그 대학교부터는 이렇게 안 하고요. 이런 기호를 써요. 오, 이라고 쓰고 이걸 이제 choose라고 이렇게 읽어요. five choose two라고 읽어요. 네, 이거는 이제 n choose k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binomial.
네, 그리고 이 분포를 그려보면은 결국은 우리가 동전을 열 번 던졌을 때 앞면이 하나도 안 나오거나 열 번 다 나오거나 할 확률은 극단적으로 되게 낮겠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한 다섯 번 정도 나올 확률이 제일 높을 것 같잖아요. 열 번 이 동전이 확률이 아, fair한 동전이라면. 그래서 우리 이 intuition하고도 맞아요. 여기 이 피크에 해당하는 값이 어, 좀 구체적으로 따져봐야지만 대체로 n 곱하기 p의 형태예요. 횟수가 열 번이고 확률이 영 점 오짜리였다면 한 다섯 번 정도 되는 그런, 거기서 maximum이 되는 거죠. 네, 포아슨 분포는 어, 어떤 시간 안에 이벤트가 발생할 할 그 숫자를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예제도 있지만은 가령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저녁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온 고객의 숫자, 이런, 이런 걸 얘기해요. 그래서 이 숫자가 스무 명이 될 확률은 뭐 하여간 이런 분포를 가지는데 여기서 람다는 뭘 얘기하냐면 원래 평균적으로 들어오는 고객의 숫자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가령 원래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스무 명이 들어왔다 그러면 람다가 이십이고 그 다음에 K는 어, 그렇지만 실제로 한 명일 확률이 얼마가 나올 거고 뭐 백, 사실 백 명이 올 수도 있고 뭐 한 명만 올 수도 있고 그런 건데 이것도 그냥 상식적으로 람다의 확률이 제일 크겠죠. 그죠? 원래 평균이 스무 명이었다면 스무 명이 올 확률이 제일 크겠죠. 예, 그 다음에 여기 뭐 이런 이런 이게 포아슨하고 binomial이 뭐 알고 보면은 뭐 뭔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 그런 건데 이 내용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cumulative distribution function 아까 잠깐 얘기를 했었어요. 얘기를 했는데 어, 요거 잠깐 쉬었다가 볼게요.